오늘 추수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올 한 해에도 우리에게 풍년입니다. 풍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올 한 해를 살면서 지구촌 여러 곳에서는 이상기온으로 인해서 홍수와 가뭄과 산불, 지진 등 여러 가지 재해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이민족에게 풍년을 허락하신 것은 우리만 잘 먹고 배부르고 그렇게 잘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요셉과 같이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생각하며 나눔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베푸는 삶을 삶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부목사 하던 시절에 우리 교회 한 권사님 가정에 큰아들 장남이 있었는데 초등학교 때까지는 다른 아이와 정상적으로 그렇게 성장을 했는데 그 다음에 이 차 성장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아이는 신체 다른 부분은 다 정상적으로 성장을 해서 얼굴은 청년인데 키가 안 자라요. 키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그 상태에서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형적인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아이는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친구도 없고 그런 자신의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또 그런 모습을 아이가 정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 부모의 마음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런데 자식을 볼 때마다 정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자식을 볼 때마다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꼭 육신의 부모님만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똑같은 마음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자녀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정상적으로 잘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가 잘 자라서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믿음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했어도 이게 영적인 성장이 없고 더불어 열매가 없다면 우리 영의 부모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무척 안타깝고 아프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마가복음 사 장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이런 영적인 성장과 풍성한 결실을 위해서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비유, 교육하시는데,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영적인 성장과 결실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렇게 정해봤습니다. 성장과 결실의 은혜. 여기 성장은 영적인 성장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기 결실은 영적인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한 네 가지로 볼 텐데, 첫 번째, 경화, 굳어진 신앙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사 절을 보시게 되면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그랬어요. 길가에 떨어졌어요. 굳어진 신앙에 관한 것인데, 길가에 씨를 뿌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는 길가에 뿌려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니까 그 땅은 굳은 땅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씨가 이리저리 굴러다니다가 그만 새가 쪄버리고 새 밥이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열매를 맺을 기회조차도 갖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길가가 의미하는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굳어진 마음, 굳은 마음이라는 거예요. 굳어 있어요. 여러분, 질병 가운데 굳어지는 병이 있어요. 굳어요, 굳어져. 그게 무슨 병입니까? 경화증이라는 거예요. 간이 굳어져? 간 경화증이에요. 간이 팍 굳어지는 거예요. 혈관이 굳어지는 병도 있어요. 또 근육이 굳어지는 병이 있어요. 근육이 점점 굳어지는 거예요.
이 굳어지는 병은 치료가 안 되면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요. 길가와 같이 굳어지면 우리의 영혼도 영적인 사망에 이르고 만다는 것입니다. 길가와 같은 마음은 마음이 강팍한 심령, 또 양심이 화인 맞아서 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아요. 그리고 형식이나 외식, 이거에 치우쳐서 결국은 파멸에 이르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굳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굳어지지 않습니까? 굳어지지 않으려면 자주 저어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묵은 것, 오래된 것, 옛날 것, 지난날 지난날 받은 은혜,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점점 굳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령이 굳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날마다 새로운 은혜로 충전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심령이 굳어지면 그냥 두시지 아니하시고 그 굳어진 심령을 깨뜨리시기 위하여 때로는 고통과 시련이라는 그런 막대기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시는데 그 만나가 언제적 만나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만나를 줄 때마다 아침마다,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셔서 새 것을 주시는 거예요. 어제 지난 것, 지난주에 나왔던 것, 철이 지난 것, 시효가 지난 것, 묵은 것이 아닌 오늘 하나님은 새 것을 먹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고 있는 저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말씀으로 우리 영혼을 먹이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 항상 새로운 말씀의 은혜를 공급하시는데 그 말씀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것은 저와 여러분 각자의 몫이라는 거예요. 다 일괄적으로 그 말씀의 은혜를, 그 풍성한 은혜를 다 누리는 게 아니에요. 각자의 몫이에요. 그럼 누가 이런 은혜를 누리겠습니까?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심령을 깨뜨려 주옵소서.
간절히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날마다 새롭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심령이 길가와 같이 굳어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그걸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도록 날마다 은혜를 사모함으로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뿌리 깊은 신앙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뿌리 깊은 신앙. 오늘 오 절 육 절을 보게 되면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다시 뿌리가 없으므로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말랐고 그랬습니다. 씨가 뿌려진 씨가 결실을 맺으려면 뿌리가 깊어야 된다는 거예요. 뿌리가 깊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돌밭에 떨어진 씨는 돌밭을 떨어진 씨는 싹은 나왔지만 흙이 깊지 않기 때문에 뿌리를 잘 내리지 못해서 곧 뜨거운 햇빛에 곧 말라버립니다. 말라 비틀어져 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나무의 생명이 어디 있는 것입니까? 나무의 생명은 뿌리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뿌리의 생명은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뿌리의 생명은 숨김에 있습니다. 숨김에 있어요. 만약에 뿌리가 땅속에 깊이 있지 않고 자꾸만 밖으로 뛰쳐나와, 뿌리가 자꾸만 밖으로 뛰쳐나와서 햇볕을 쬐려고 한다면 그 나무는 죽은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띄기를 좋아하고 남에게 인정받기를 좋아하고 공치사하고 나 사람들 눈에 띄기를 좋아한다면 그 영혼은 뿌리가 약해서요, 시험이 오면 쓰러지고 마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자신들의 행위를 사람들 앞에 보이기를, 기도할 때도 그냥 아무데나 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사거리에 막 서가지고 큰 손을 들고 나는 이렇게 경건한 사람이다, 그렇게 드러내기를 좋아했어요. 이들의 믿음은 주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까? 아니요. 외식과 형식주의에 치우쳐져서 결국은 주님께 크게 책망을 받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체험이나 선행을 사람들이 다 알도록 광고를 하고 다니면 믿음의 뿌리를 통째로 햇볕에 드러내 놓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은밀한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나만 아는 그런 은밀한 은혜가 있을 때 그 신앙이 바른 신앙이 됩니다. 땅에 깊이 뿌리를 내린 뿌리와 같은 그런 믿음의 비밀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생활, 성경 읽기, 구제하는 일, 헌신하는 일, 이것이 공개되지 않은 비밀리에 이러한 삶이 뿌리 깊은 신앙이고 영적으로 성숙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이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섭섭해하거나 불평해서는 안 된다. 남이 알아주지 않을 때가 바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깊이 내리는 기회가 되는 것이고, 영적으로 그때야 비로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회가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기회요, 하늘나라의 그 상급을 쌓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일 절 말씀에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나님 나, 여러분 내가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착한 일을 하고 있어요. 당신들이 하지 못한 이런 귀한 일을 내가 하고 있어요. 보이려고, 과시하려고, 드러내려고. 이사야 삼십구 장에 보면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고침을 받죠. 이 소식을 들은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많은 축하의 예물과 함께 사신을 보내요. 그러자 히스기야는 너무 기뻐가지고 그들에게 궁중에 있는 모든 보물 창고와 무기 창고를 비롯해서 자신의 가진 모든 소유를 다 보여주는 거예요. 나 이렇게 부유하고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이 진노하세요. 왜 하나님이 화를 냈을까요? 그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이사야 삼십구 장 육 절 말씀 보면, 보라 날이 이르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김 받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가 오늘까지 쌓아둔 그 모든 부가 다 다른 나라로 옮겨가게 되고 남는 것이 하나도 없을 것이다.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책망받을 이유가 뭡니까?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히스기야가 왜 책망을 받았어요? 왜 하나님 진노하셨어요? 노출죄. 자기 가진 것을 다 드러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기를 드러내는데 자기 과시에 급급했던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이 진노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돌밭에 뿌려진 씨와 같이 뿌리가 약해 햇빛에 다 말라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땅속에 깊이 뿌리를 내린 나무와 같이 하나님만이 하시는 은밀한 믿음과 헌신으로 아름다운 영적인 성장과 결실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비움의 신앙입니다. 비워지는 것. 칠 절을 보겠습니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놔둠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그랬습니다. 여기 가시가 나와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자기를 비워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뭘로, 뭘 따라 지으셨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어요. 그리고 인간의 심령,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모시고 살도록 원래 그렇게 창조하신 거예요. 그러나 아담이 범죄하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아담에게 주어졌던 놀라운 하나님의 형상, 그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그 자리에 뭘로 채워지는가? 가시들, 온갖 가시들이 채워져요. 세상의 욕심들, 물질, 명예, 권세, 쾌락 등 온갖 죄악들이 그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 그 자리에 채워지게 되더라고요. 사람이 심령이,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변하게 되자 하나님이 계실 자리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우리의 영, 우리 안에 영적인 성숙을 방해하는 가시, 그 가시들이 무엇입니까? 혹 어떤 이는 말이 많고 수다스러운 것이 영적 성장에 방해되는 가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급한 성질이나 혈기 부리는 이런 것, 어떤 사람은 우유부단한 일, 어떤 이는 게으른 일, 또 어떤 사람에게는 거짓말하는 습관, 이런 것들이 영적 성장을 방해하는 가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영적인 성장을 방해하는 이 가시 같은 요소들이 무엇입니까? 우리 속에 비밀스럽게 혹은 눈에 띄게 자라는 가시를 제거해버려야 영적인 성장을 가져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성장의 문제는 기도를 많이 하고 설교를 잘 듣고 예배에 잘 참석한다고 해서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지는 것이냐? 아닌 것입니다. 오늘 나를 지배하고 있는, 내 마음속에 지배되어 있는, 가득 차 있는 이 잘못된 습관, 잘못된 성품을 고칠 때에 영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잘못된 습관이나 성품을 고치고 그걸 하나님의 성품으로 채워져 갈 때에 우리는 성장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영적인 성장을 가로막는 가스를 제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따라합시다. 부족함을 아는 신앙. 네 번째 중요한 것은 부족함을 아는 신앙. 그 팔 절 말씀을 보게 됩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우리 모두가 어찌 보면 우리는 어떤 땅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까? 여기 여러 가지 땅 중에 좋은 땅, 옥토의 그런 마음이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은 땅이 될 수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많은 열매를 맺는 옥토는 자신의 부족을 느끼는 거예요. 나의 부족을, 자신의 부족을 깨닫는 사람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나는 이만하면 됐지, 내 정도만 해보라 그래. 늘 교만입니다. 그러나 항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더 깨어져야 합니다. 자신의 부족을 깨닫는 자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먹을 것을 누가 원합니까? 먹을 것을 누가 배고픈 자가 먹을 것을 원합니다. 배가 고파야지. 이미 잔뜩 먹어놓고 배가 부른 사람은 아무리 진수성찬을 갖다 놔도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더 이상 먹을 것을 원하지 않는 거예요. 영적인 이치도 똑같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성장하는가? 늘 자신의 부족을 깨닫는 사람.
모든 퇴보와 실패의 주원인은 어디 있느냐? 자만, 만족, 거기에 있습니다. 나는 이만하면 됐습니다. 이만하면 됐죠? 나 잘하는 것이죠? 자만, 만족. 그러니까 부족한 것과 결핍을 모르면 올수되는 거예요. 다 천지가 되는 거예요. 단단한 돌, 돌은 물을 빨아들이지 못해요. 돌은요. 돌은 물을 흡수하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돌에는, 돌 자체에는 빈 틈이 없어요. 물을, 물을 흡수할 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스펀지는 어때요? 스펀지는 물을 대기가 무섭게 물을 다 흡수해버리는 거예요. 옥토가 뭡니까? 스펀지같이 부드럽고 빈틈이 많아서 비가 오면 다 흡수를 해버립니다. 그러므로 씨앗이 자라기에 가장 좋은 땅이 옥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에게 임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누구에게 임할까요? 성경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 말씀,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에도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랬습니다. 부어줄 것이라. 우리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누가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까? 결사적으로 예수님께 붙잡힌 바 된 삶을 살려고 애쓰는 자, 그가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누가 겸손한 자입니까? 누가 겸손한 자입니까? 자신의 부족을 깨닫는 자가 겸손한 자라는 거예요. 교만하면 안 돼요. 내 나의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겸손해지는 거예요. 뻣뻣하지 않고. 여러분, 운전해본 사람, 운전을 해보고, 운전을 배우고 나면 언제가 가장 위험한 때입니까? 일 년쯤 운전, 면, 이 면허 따고 일 년쯤 되었을 때가 가장 위험한 때라는 거예요.
방심하게 되면 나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막 한 손으로 하고 말이죠. 어? 브레이크도 확 잡고. 방심하게 될 때 바로 그때가 사고가 나기 제일 위험한 시기가 된다. 말씀을 맺습니다. 영적으로 계속적인 성장, 열매를 맺으려면 자신의 부족과 결핍을 늘 깨닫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항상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은 물론이고 계속적으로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통해서 영적인 성장과 결실에 대해서 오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이 비유 맨 끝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구 절 말씀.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바라기를 우리 모두가 깨달을 수 있는 깨닫는 귀들이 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더 풍성한 열매를 맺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